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 불갑지에 있는 수변공원에서 야마데스 파이브를 어, 조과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태클은 프리리그로 해보려고 그래요. 여러분들이 프리리그를 많이 사용하고 있으니까. 프리리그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포인트에 가시면 고기가 나올 만한 포인트는 물 중에서 자기가 던지 그 일직선으로 던진 중에서 어느 구간이 있어요. 구간 구간이. 근데 그 구간을 촘촘하게 잘 지나오는 사람이 한 마리라도 더 잡겠죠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줄의 역할이에요. 줄은 위로 그 미끼를 띄웠을 때 줄이 무게 작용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십 센티미터만 움직이려고 해도 띄워주면 오십 센티미터 더 일 미터 정도 움직이신다고 보시면 돼요. 왜 그러냐면 모든 줄은 물보다 무거워요. 모노줄은 뭐 뜬다, 그래서 물보다 가볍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여러분들이 낚시터에 가면 낚싯줄이 떠다니는 경우는 없어요. 다 물보다 무겁습니다. 처음에는 모노줄이 코팅이 돼 있기 때문에 처음에만 떠 있는 거죠. 연속적으로 두면 가라앉습니다. 그래서 물보다 비중이 무거워요. 다만 카본보다 가볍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액션을 주면 줄이 처지려고 그래요. 처지려고 하면서 루어를 앞으로 잡아 당겨요. 내 액션 말고도. 그 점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멀리 던져놓고 액션 몇 번 주면 내 앞으로 와 있거든요. 낚시하는 사-, 분들은 그 촘촘히 액션을 조금 주면서 천천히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더라도 실질적으로는 줄 무게에 의해서 유영을 하게 돼요. 그래서 그 줄 무게를 감안한 액션을 주셔서 촘촘히 하셔야 된다는 거. 그래서 줄이 무게로 작용을 하고 그 루어를 움직이는 가이드 역할을 해요. 앞으로 전진하는 가이드 역할을. 그 여러분들이 움직이고자 하는 것보다 더 많이 움직인다는 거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pinpoint에 도착을 하면 그럼 어떻게 액션을 줘야 될 것이냐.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루어를 투척을 했을 때 만약에 이제 수중 장애물을 만났다, 그렇다고 한다면 이 배스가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액션을 이렇게 이쪽으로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, 저쪽에서 이제 이쪽으로 루어를 이렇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시면, 여기에서 루어를 이렇게 떨어뜨릴 수 있는 분이 한 마리라도 더 잡을 수 있어요. 그리고 큰 고기를 잡을 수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자리가 있기 때문에 오자 자리, 사자 자리, 삼자 자리. 근데 줄이 이렇게 가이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액션을 주시면 줄이 그 무게를 자-, 작용을 해서 이렇게, 이렇게 날아와요. 그래서 이렇게 그 수중 장애물에 숨어있는 배스는 빨리 지나가는 루어에는 그렇게 반응한, 반응이 적어요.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이렇게 낚시를 하실 때 이렇게 여기서 딱 액션을 줬다가 이렇게 떨어뜨려서 일로 운 좋게 딱 떨어뜨리면 큰 고기를 잡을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, 이렇게 멀리에서 이 자리로 딱 떨어뜨릴 수 있는 그 확률이 적어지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번 던지다 보면 그 큰 거를 한 마리 이렇게 딱 떨-, 떨어뜨려서 잡을 수 있는 건데요. 근데 여기서 이제 테크닉을 이용해서 쭉 끌고 오다가 뭔가 그 장애물을 만나면 이렇게 끌고 오다가 여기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신경 쓰셔서 액션을 주시면 돼요. 그래서 프리리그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후킹을 했을 때 고기를, 배스를 내 앞으로 데려올 수 있는 줄 중에서 최대한 가는 줄을 사용하시는 게 중요해요. 줄이 무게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. 두 번째는 pinpoint에 정확히 떨어뜨리기 위한 그 무게를 증가시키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프리리그를 잘 하시는 분들 중에 그 무거운 봉돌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그거는 멀리 던지기 위한 것도 있지만 실질적인 하이 테크닉은 자기가 원하는 pinpoint에 정확히 떨어뜨리고 촘촘히 탐색하기 위해서 그 무게를 증가를 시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배스가 가장 잘 잡히는 루어를 하나 골라라 하면 지그 헤드예요. 그래서 지그 헤드에서 여러 가지가 변형이 됐어요. 러버 지그라든지 여러 가지 루어가 이제 그 변형이 됐는데, 지그 헤드가 잘 잡히는 거는 무게가 고정돼 있어서 루어와 이탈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무게를 그대로 그 루어에 전달을 해서 생동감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그 헤드가 어, 효과가 좋은데요. 근데 지그 헤드는 이제 단점이 밑걸림이 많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프리리그를 하실 때는 이쪽에서 끌어당기니까 줄이 위쪽에 가 있으니까 이렇게 루어에 그 파워를 전달하는 힘이 소실이 별로 안 되는데요. 만약에 경사가 이렇게 져 있다, 이 지면이 이쪽에서 던진다. 그러면 이렇게 액션을 주면 얘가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봉돌하고 루어하고 이탈이 되기 때문에 그 루어의 파워를 전달하는 힘이 떨어지게 돼요. 그래서 프-, 어, 프로게임을 하시는 분들이나 보팅을 하시는 분들은 프리리그를 프리 지그를 써요. 봉돌을 고정시키는 것을. 그런 경향이 있어요. 그것은 조과가 더 좋고 루어의 생동감이 더 연출이 잘 되기 때문에 액션을 주실 때 루어하고 봉돌하고 이격을 덜 시키는 게 중요합니다. 그 루어의 생동감도, 생동감 있는 액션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이 루어의 파워를 순간적으로 어느 정도 그 전달을 시켜야 돼요. 여러분들이 러버 지그를 사용하실 때 팔분의 삼보다는 이분의 일을 많이 사용을 하시거든요. 그거는 이제 그 무게가 좀 더 높음으로써 그 루어에 전달할 수 있는 파워가 증가되기 때문에 그래요. 근데 이제 그 이분의 일을 넘어가는 거는 특수한 상황이 아니고는 루어를 조작하기가 어려우니까 그 사용을 안 하는 것 뿐이죠. 실질적으로는 그 이상을 쓰시는 게 루어 액션으로만 보면 더 유리할 수 있어요. 루어와 봉돌의 유격을 최대한으로 하면서 루어를 운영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. 배스를 한 마리라도 더 잡기 위해서는. 그런 점을 감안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정보를 하나 더 드린다면, 액션을 주고 멈추는 거예요. 그거는 줄 무게에 의해서 줄이 이렇게 처지기, 처지면서 그 루어를 앞으로 잡아 당기거든요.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 포인트를 빨리 지나가 버릴 수 있기 때문에, 그 미국의 어떤 학설에 의하면 빠른 루어에는 큰 고기가 반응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정도로 hump에 숨어 있는 배스는 빠른 루어보다는 슬로우로 천천히 움직이는 루어에 더 반응이 좋아요. 대신 그 상황에서 최대한 루어의 생동감을 연출할 수 있는 무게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하는 게 좋겠죠. 그래야 속도도 일어나면서 생동감이 일어나니까. 여기서 속도는 루어에 대한 속도지 지나가는 속도가 아니에요. 이 점을 감안하셔서 낚시를 하시고, 릴의 핸들을 한 바퀴 돌렸을 때 팔십 센티미터 정도 그 보통 들어와요. 기어비에 따라 약간 다르긴 하겠지만 그 팔십 센티미터를 좌우로 전후로 해서 줄이 회수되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액션 몇 번 주시면 뭐 바람 많이 부는 날은 뭐 다섯 바퀴도 감고 보통 세 바퀴 이상을 감는데, 그렇다고 치면 세 바퀴를 감으, 감으신다면 어, 삼십팔에 이십사, 이 미터 사십을 물속에서 유영을 하게 돼요. 그만큼 액션 한 번 줄 때 이 미터 사십을 그냥 유영을 시켜버린다는 거죠. 자기가 원하는 정확한 포인트의, 포인트는 광범위하게 널려 있는 게 아니고, 또 그 포인트는 거기에 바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움직이는 게 중요해요. 이런 점들을 그 프리리그를 하실 때 감안을 하셔서 낚시를 하신다면 좀 더 좋은 조과와 어, 재미를 증가를 할 수 있어요. 그럼 제가 여기서 프리리그를 한번 해볼 텐데요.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 프리리그는 어, 테일이 있는 웜과 스트레이트 웜이 있는데요. 그러면 어떻게 사용을 할 것이냐. 테일이 있는 웜과 스트레이트 웜을 여러분들이 이제 현장에 가셨는데 지형이 복잡을 해서 복잡해서 어, 배스의 시야가 장애를 받을 수 있는 곳, 뭐 hump가 막, 막 여러 개 존재한다거나, 그 다음에 큰 hump가 있다거나, 주위에 그 물속에 뭐 커버가 조금 있다거나, 이럴 때는 배스의 시야가 장애를 받는 곳에서는 테일이 있는 웜이 유리하고요. 여름 때 같으면 물이 빠지게 되면 그 브레이크 라인이나 뭐 이런 곳에서 그 프리리그를 많이 하시는데, 그 다음에 물, 물골 자리나 이럴 때는 스트레이트 웜이 유리한 경우가 많아요. 즉 배스의 시야가 트인 곳에서는 스트레이트 웜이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 기준점을 해서, 해서 테일이 있는 웜과 스트레이트 웜을 구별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조과에 연결이 될 수 있어요. 제가 오늘 여기서 프리리그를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이제 여기는 지금 중간에 이 계단식으로 돼 있어요. 인, 인조적으로 어떤 석축을 만들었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야마데스 파이브를 해보려고 하는 거는 오월 초인데요. 올해 밤에 온도가 낮아가지고 수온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, 않아서 지금 이제 그 산란을 준비하거나 산란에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러면 산란을 준비하는 배스나 산란을 하는 배스들한테 어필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 가재 같은 게 유리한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야마데스 파이브로 해보려고 그래요. 저희 야마데스 파이브의 그 프리리그를 할 때 장점을 설명드리면, 이렇게 여러분들이 액션을 주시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면서 이 촉수가 상하로 움직이면서 계속 그 물파장을 만들고요. 그 다음에 생동감을 연출을 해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긴 이 촉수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데드 워밍이나 슬로우로 천천히 액션을 주실 때 옆에 있는 촉수가 끝이 약간 뭉툭하거든요. 여기가 이제 물저항을 받아서 연속적인 생동감을 연출을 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C테일을 많이 사용해 보셔서 알겠지만은 이 C테일처럼 이게 이제 이렇게 양쪽으로 돼 있는데요. 이렇게 이제 위쪽으로 휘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휘어져 있다가 갑자기 액션을 주면 펴지면서 이렇게 일자로 나오면서 어떤 파장이 연출이 되죠. 그러면서 리액션 바이트를 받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 pinpoint, 고기가 있을 만한 포인트에 딱 도착을 하면 여러분들이 그 데드 워밍이 들어가잖아요. 액션을 멈추잖아요. 이럴 때 이 조류에 의해서 얘가 계속 움직이게 됩니다. 움직일 때 효과는 물론 바이트가 들어올 수 있지만 그 배스가 바이트를 하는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호기심이에요. 그 호기심을 계속 연속적으로 유발한다는 거죠. 그래서 그 중에서 바로 바이트 하는 놈이 있고, 호기심을 가지고 있다 갑자기 움직일 때 그때 바이트를 하는 그런 경향도 있고요. 그런 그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야마데스 파이브입니다. 그럼 제가 지금 야마데스 파이브로 조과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지에서 만난 분 야마데스 하프루어 야마데스 시리즈 샘플, 이거 한번 써봐요.
감사합니다.
아까 내가 이걸로 잡았거든요.
음, 뒤 이거요?
네. 요, 요거 건드리고 있으면 잘, 잘 물어요. 다운 샷. 야마데스 파이브 프리리그 합니다.
왔어요? 자, <laughs> 야마데스 파이브. 오, 우와, 덩어리 왔네. <laughs> 아우, 근데 이게 줄이 십 파운드랑 로드가 미듬대라. 야, <laughs> 어떻게 올렸네. <laughs> 왔어. 크지, 크지는 않지만 야마데스 파이브 프리리그에 한 마리 왔네요. 와, 이건 야마데스 파이브 폴링 바이트 먹었네요. 하나, 둘, 셋. 이거는 야마데스 파이브 폴링 바이트. 이 떨어질 때 이 여기 있는 촉수가 굉장히 그 상하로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 폴링 바이트에 먹었네요. 어제 수변공원을 너무 늦게 도착해서 아침에 여기 한번 프리리그 야마데스 파이브로 프리리그 한번 해보려고 왔어요. 이렇게 줄이 길어지면 이 지면에서 봉돌을 띄우게 되면 줄이 처지면서 그 루어를 앞쪽으로 끌어와요. 그래서 촘촘히 여러분들이 그 포인트를 탐색하고 싶다면 줄을 약간 우로 띄운다는 개념으로. 왔어요. 자, 이거. 아, 왔어요. 와, 왔어요. 완전 장타로 왔네요.
와, 런커 왔네. 오십 좀 넘었는데 빵이 장난이 아니에요. 빵도 완전히 좋은, 완전 런커 왔네요. 재보니까 오십삼 정도 되거든요. 근데 빵이 엄청 좋아요. 야마데스 파이브 프리리그에. 야마데스 파이브는 우리 프리리그 할 때 그 장타 칠 때 날아갈 때 바람 저항을 덜, 받, 덜 받기 때문에 어, 비거리는 굉장히 잘 나와요. 호구웜 중에서는 잘 나오는 편이에요.
왔어요 또. 차! 연거푸 나오네요. 이번엔 런커는 아니지만 어? 이건 좀 특이하네. 어, 뒤쪽이 까마네. 와. 이번엔 좀 작은데요. 한 사 자 되겠어요? 근데 뒤가 좀 무늬가 다르네. 제가 오늘 불갑지에서 야마데스 파이브하고 매직싱커 십팔 그램으로 프리리그를 해봤는데요. 상당히 그 프리리그의 반응이 좋아요. 여러분들도 필드에 나가셔서 야마데스 파이브를 프리리그로 사용해 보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거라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